출발하겠습니다. 이게 뭐 애들이 타는 거는 싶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장난 아니게 높습니다. 나 대신 출근해 줄 수 있어? 네. 해줄 수 있대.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안녕하세요. 마산합포구청 리포터 강규림입니다. 오늘은 구산면에 위치한 로봇랜드에 나와보았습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 와보는 거라 무척 기대되고 설렜는데요. 여러분들도 놀이동산 하면 가지고 있는 추억 하나쯤은 모두 있으시죠? 그럼 저와 함께 추억의 타임머신을 타고 로봇랜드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먼저 입장료 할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입장료 할인 어떤 것들이 있나요?
지금 현재로서는 현장에서는 카드 제휴 할인이 가장 50%로 높고요. 그 외에는 저희 카카오톡 친구 플러스 할인으로 해주시면 40% 할인 제공되고 있습니다.
혹시 다른 이벤트 할인도 있나요?
이벤트 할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지금 현재로서는 진행된 건 없으시고요. 생일자 할인이 지금 가장 높으신 걸로 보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양한 카드 혜택뿐만 아니라 생일 이벤트 할인 등도 존재하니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사전에 참고해 보시고 오시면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와, 여기 완전 큰 로봇 구조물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사람들이 마스코트가 귀엽다 귀엽다 해서 실물이 너무 궁금했는데 얘 화면빨 안 봤나 봐요. 완전 실물파, 실물 귀요미 호감상이에요.
마지막 하체 운동입니다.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다들 운전자 보험 확실하게 들어놓으셨죠? 제가 또 마산에서 제일 가는 베스트 드라이버거든요. 오늘 이 범퍼카 재밌게 타려고 분노의 질주 명장면 보고 공부까지 확실하게 해왔습니다. 먼저 안전벨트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안 가요, 안 가요. 내 실력 도둑날 것 같은데? 와, 아, 타기 싫어!
몽룡이가 춘향이 그네 타는 모습에 왜 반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네 높이 타는 게 예사일이 아니고 정말 스릴 넘쳐요. 몽룡이가 아마 춘향이 담력에 반한 게 확실합니다. 무서워. 이 쾌속열차가 멀리서 봤을 때는 이게 뭐 애들이 타는 거네 싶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장난 아니게 높습니다. 지금 손에 땀이 나는데요. 무서워요. 괜히 타자고 했나 봐요.
머리 부딪힘, 팔 부딪힘 조심해 주세요. 바로 출발합니다.
손잡이 안 잡으면 죽을 것 같은데 출발합니다. 아, 미쳤나 봐. 이 예산 높이 아닌데요. 아니, 사장님 잘 채우신 거겠죠? 아니, 무슨 이렇게까지 올라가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아, 무서워. 엄마, 엄마, 아빠, 엄마. 아, 하느님 아버지! 두 번은 못할 것 같아요. 제 인생에 두 번 없는 경험이었습니다. 제 옆에 쫄보가 타고 있습니다. 저 이 정도는 무섭지 않아요. 우와, 하늘 구경. 2승으로 내려올 수 있겠죠? 우와, 하늘 구경. 아, 엄마 무서워. 너무 천천히 올라가요. 누굴 위해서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는 건지. 구경할 만큼 했으니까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 우와, 로봇랜드가 한눈에 보여요. 그래서 무서워요. 저는 그렇게 한눈에 내려다보고 싶지 않은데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게 해주세요. 안녕 얘들아. 안녕. 착한 아이들이 인사도 해줘요. 아, 무서워. 그런데 풍경이 일단은 지금은 너무 좋아요. 언제 떨어질지 몰라서 너무 무섭긴 한데 일단 지금 보는 풍경은 너무 좋아요. 야경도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한번 풍경 보여드릴게요.
짠! 로봇랜드가 한눈에 보여요. 이게 돌아가면서 또 운행을 해서 진짜 한눈에 보이는 로봇랜드. 내려갈 때 너무 무섭겠죠? 자, 이제 그만 촬영할게요. 진짜 무섭습니다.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램이야.
로봇스쿨도 있네요. 여기 애들. 여기 학생들이 로봇을 통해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에게 어떤 체험인지 들어보겠습니다.
로봇을 조정해서 여기 있는 알들을 바구니에 넣게 되면 간식을 깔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재밌으셨어요?
일단 경쟁의 느낌보다는 서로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았고 간식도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진짜요?
네.
다음에 또 로봇랜드 방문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부산에서.
부산에서 오셨어요? 부산 어디?
장림에서.
장림에서 왔어요. 헉, 멀리서 오셨네. 로봇랜드 재밌게 구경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쿠야, 나 대신 출근해 줄 수 있어? 해줄 수 있대. <laughs> 아니, 찐으로. 놀이동산 오면 기념품샵 들리는 건 2020년부터 법 개정이 돼서 무슨 무슨 법에 명시되어 있는 걸로 아는데 저희가 안 들려볼 수 없겠죠? 귀여운 게 진짜 많아요. 헉, 너무 귀여워. 이거 안 사면 손해 아닌가요? 피디님 하나 사주세요.
나 15,000원으로 사고 싶은 게 있는데 못 사. 이거 사.
여기 VR 게임존이라는 것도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헉, 뭐가 있나? 사격, 다트, 헌트? 헌트? 저건 뭐지?
아, 저것도 총 쏘는 게임인가 봐요. 롤링볼까지. 헉, 없는 게 없는데요? 오늘 신나게 놀이기구도 타고 정말 오랜만에 동심으로 돌아간 것처럼 놀았습니다. 규모도 더 크고 놀이기구도 더 다양한 곳들도 물론 있겠지만 경남 근교에 아이들과 가족 나들이 하기 이만큼 좋은 곳이 또 없을 것 같은데요. 이번 주말 로봇랜드에서 즐거운 추억 한 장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램이야.